우리가 원하는 건 아이가 원서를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독해 능력을 쌓아가는 거잖아요. 이런 스토리에 어떻게 반응을 하네요. 그럼 얘는 백 퍼센트 얘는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제 챕터북으로 넘어가는 방법을 한번 다뤄볼게요. 제가 미국에서 일 년 지내고 보니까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도 생각보다 심플하더라고요. 한글책 여러분 읽기 독립 어떻게 시키셨어요? 전에 보통 엄마들이 만화천자문이나 Y 시리즈 같은 학습 만화 지렛대로 많이 활용을 하잖아요. 그림도 많고 내용도 코믹하고 저항감을 확 낮춰주거든요. 근데 영어도 똑같더라고요. 이제 줄글로 넘어가야 될 시점이다 하면 글자의 비중과 수준은 좀 높아지지만 여전히 그림과 만화가 더 많은 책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걸 활용을 해서 적절히 지렛대로 삼아주시면 됩니다. 대표적인 게 독맨이나 캣키드, 배드가이즈 같은 그런 책들이거든요. 이런 책을 지렛대로 한번 삼아보세요. 아이들은 보통 되게 재밌어하는 책인데 윔피키드도 많이 읽으시는데 윔피키드 정도를 아이가 읽을 수 있다 하면 그 친구는 챕터북으로 충분히 넘어갈 만한 이미 잠재력이 있는 수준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저희 애들은 이걸 읽을 당시에 미국에 있었잖아요. 그래서 집에서 읽을 책이 영어로 된 이런 책들밖에 없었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걸 읽었습니다. 저는 어차피 일 년만 휴직을 하고 미국에 간 거여서 렌트한 집에 가구하고 집기도 거의 안 사고 정말 미니멀의 극단으로 지냈거든요. 그래서 그 집 거실에 있는 거라고는 소파 조그만 거 하나 하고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밖에 없었어요. 장난감은커녕 정말 책장도 안 샀었어요. 그래서 책을 막 그냥 거실에 이렇게 막 쌓아놓고 <laughs> 지냈었어요. 그러니까 애들이 아침에 딱 일어나가지고 보면 이제 할 일이 없어요. 할 게 없어요. 너무 할 게 없으니까 지들이 별 수 있나요? 거기 있는 건 책밖에 없으니까 그 책을 읽고 책이라도 읽는 게 어디예요? 감지덕지죠. 그래서 그 책들을 읽기 시작했어요. 독맨, 캣키드 이런 책들을 네, 혼자 읽기 시작했습니다. 그런데 한국에서는 한국 책이 훨씬 많잖아요. 한국어가 이미 훨씬 더 편한 아이들이에요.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 많은 유혹을 뚫고 책을 선택한다고 해도 한글책 읽을래 영어책 읽을래 둘 중에 뭐 선택할래 하면 애는 절대로 자발적으로, 아무리 만화라도 자발적으로 원서를 읽진 않을 거예요. 원서를 좀 자유롭게 읽히고 독립을 시키고 싶다 하시면 이런 원서 만화를 읽을 수밖에 없는 이 원서 만화의 즐거움에 빠져들 수 있는 계기를, 환경을 먼저 좀 조성을 해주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읽을 게 이거밖에 없는 상황을 한 번 정도 만들어 보세요. 우리가 아무리 재밌는 책도 와, 이 책 진짜 재밌다 하고 깨닫게 되는 계기가 있어야지 그 책을 읽게 되잖아요. 그런데 보통 한국에서 크는 아이들이 이 원서 만화가 정말 재미있다는 계기를 자발적으로 깨달을 수 있는 환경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원하시면 일부러라도 한두 번 정도 환경을 좀 인위적으로라도 조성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. 예를 들면 뭐 어디 책밖에 읽을 일이 없는 아주 한적한 시골 여행을 한번 계획을 해보셔도 괜찮고요.
딱 그 책만 가져가는 거예요. 아주 쾌적한 도서관의 자리를 잡으시고 아주 여유 있게 오후에는 딱 그 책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세팅을 해보셔도 괜찮고요. 아무튼 아이가 이렇게 이 책이 정말 재밌다고 빠질 만한 그런 계기를 만들어 주시면 더 효과적으로 아이의 원서 읽기를 도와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도 요즘은 그냥 집에 두면 한글책을 읽지 원서를 읽진 않아요. 저희 큰아이도 윔피키드 너무너무 미국에선 좋아서 밤에 자기 전에 늘 읽고 자고 했는데 한국에 오면 집에 읽을 한글 책들이 너무 많아요. 재미있는 책들이. 그러니까 원서는 자꾸 후순위로 밀려가요. 그러니까 애들을 아예 날을 잡고 도서관에 데려가서 원서로 된 책들만 모여놓은 열람실이 있잖아요. 그런데 가서 앉혀놓으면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몇 권씩 빼서 거기서는 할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또 잘 읽더라고요. 여러 옵션이 있어도 내가 원서를 고를 정도로 정말 원서를 즐기기 전까지는 환경도 중요합니다. 엄마가 잘 충분히 세팅을 해주고 있나? 이런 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어요. 이것도 당연히 유튜브입니다. 제가 여러 번 아주 혁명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별표 백 개도 모자라요. 유튜브 검색창에 책 제목을 쓰시고 그 뒤에 Read Aloud라는 구절을 붙여서 검색을 하시면 챕터북도 거의 구십구 퍼센트는 원어민이 그 책을 낭독해주는 영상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억양, 목소리 찾으셔서 틀어두시고 이제 본문은 이렇게 눈으로 쭉 따라가면서 아이와 같이 엄마가 청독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거는 혼자 읽어라 이렇게 그냥 두지 마시고 엄마가 아이와 같이 봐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엄마가 같이 봐주세요. 왜 그래야 하는지는 제가 여기 위에 링크 걸어놨으니까 이걸 참고해 주세요. 자, 이때 주의할 점은 이 수준의 챕터북 정도 수준의 책은요, 유튜브로 보면 불편합니다. 글밥이 많아서요. 집중력이 떨어집니다. 그러니까 책을 꼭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 두 권을 사셔서 엄마가 한 권을 보시고 아이가 한 권을 보고 이렇게 각각 한 권씩 보면 사실 제일 좋습니다. 하지만 그러면 비용이 좀 부담이 될 수가 있죠. 그럴 때 아이는 종이책을 보면서 엄마는 유튜브에 텍스트까지 나오는 그런 영상들이 있어요. 그런 영상으로 골라서 그걸 틀어놓고 이제 태블릿이나 핸드폰으로 이렇게 쭉 눈으로 보면서 따라가시면 됩니다. 이거는 아이와 원서 읽기를 왜 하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. 우리가 원하는 건 아이가 원서를 거부감 없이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독해 능력을 쌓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원서 읽기를 할 때마다 엄마가 자꾸 음원을 멈추고 이해했는지 물어보고 엄마가 개입을 해서 설명을 해주고 해석해주고 단어 뜻을 정리해주고, 이게 뭐랑 비슷한 거예요? 한국 영어 학원 수업이 딱 그렇잖아요. 집에 와서 또 엄마랑 학원 수업 하는 거랑 똑같으니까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엄마와 원서 읽기의 핵심은 즐거운 겁니다. 스트레스 없는 거. 그러니까 읽다가 흐름을 자꾸 끊고 멈춰서 설명하는 건 지양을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자꾸 끊고 설명을 해야지만 우리 아이가 이해를 한다.
그러면은 난이도를 다시 점검을 해보셔야 돼요. 더 쉬운 책으로 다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모르는 단어가 몇 개 나와도 그냥 일단 넘어갑니다. 읽고 있는 그 호흡 자체가 중요한데요. 우리가 한글책 읽을 때도 그렇지만 스토리와 문맥이 이해가 가고 문장 구조가 이해가 가면 설령 내가 모르는 어휘가 몇 개 있어도 문맥상 유추가 되잖아요. 사실 근데 그게 독해 능력인 거거든요. 특히 소설책은 묘사도 많고 문학적 형용사 부사 사용이 굉장히 많아요. 그런데 그런 단어들이 많다고 해서 내용을 이해 못하는 게 아닙니다. 사실 수식어 자체가요, 그걸 빼고 읽어도 해석이 되는 게 수식어예요. 그러니까 이 단어가 아니면 도저히 해석이 안 된다, 스토리가 도저히 안 따라가진다, 뭐 그 정도가 아닌 이상은 그냥 넘어가시면 됩니다. 우리가 한글로 책 읽을 때도 내가 모르는 단어 나올 때마다 계속 멈추고 국어사전 찾아보고 이렇게 읽는다. 그러면 책 읽기가 즐거울 수가 없죠. 우리가 한글책 읽을 때 문맥상 단어를 유추하면서 넘어가고 그게 반복되면서 그 단어의 용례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고 익숙해지고 결국 실제 사용까지 하게 되잖아요. 그거하고 비슷한 겁니다. 저는 아이한테 청독할 때 연필 들고 모르는 단어 나오면 이렇게 밑줄을 그어 놓으라고 해요. 그런 뒤에 그날 분량 다 읽고 난 뒤에 그날 여력이 되면 그 단어를 다시 찾아봅니다. 근데 이거를 해보시면 알게 되실 거예요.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모르는 단어를 훑어볼 때 줄근 그 모르는 단어가 이거 무슨 뜻인 것 같아? 이렇게 물으면 얼추 그 단어의 바운더리 안에서 추측을 해냅니다. 이렇게 모르는 단어도 뜻이 유추가 되면서 이해가 된다. 그러면 아이 수준의 그 원서가 잘 맞고 또 아이가 잘 따라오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이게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하고 좀 연관이 돼요. 이것도 매우 매우 중요한 내용인데요. 왜냐하면 엄마가 아이와 함께 원서 읽기 할 때 제일 좋은 점은 아이가 정말로 이 수준의 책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읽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. 학원에서는 시험을 쳐봐야만 알잖아요. 하지만 엄마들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엄마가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한번 해보시면 비언어적으로도 언어적으로도 바로 확인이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. 자, 생각해보세요. 엄마와 아이가 로알드 달의 The Witches를 읽고 있다고 생각해봅시다. 주인공 어린이가 우연히 호텔 연회장에서 열린 마녀들의 총회를 목격을 해요. 그리고 그걸 들켜서 쥐로 변해버립니다. 와, 근데 그 대목을 읽는데 아이가 눈도 깜빡 안 하고 무표정하게 책만 보고 있어요. 그럼 얘는 백 퍼센트 얘는 딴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. 아니면 이해를 전혀 못하고 있거나. 책을 진짜로 따라오면서 읽고 있는 애들은 어떤 식으로든지 반응을 하게 돼 있습니다. 이런 스토리에 어떻게 반응을 하네요. 헉, 으악 뭐 이렇게 반응을 하거나 정말 흥미진진한 표정으로 엄마를 흘깃흘깃 쳐다보면서 막 기대감을 드러내거나, 또 거인 괴물이 등장하는 로알드 달의 The 비에프지라는 책은 언어 유희가 정말 많은 책이거든요. 이 작품 속에서 이 거인이 영어를 잘 못하고 독학해서 배운 컨셉이에요. 그래서 이 책 안에서 쓰는 이 거인의 영어는 정말로 문법도 틀리고 단어도 틀리고 사람을 human being이 아니고 human beans라고 하잖아요. 인간 콩, 너무 웃기고 귀여운 표현이죠. 뭐 we are 이라고 해야 되는데 we is라고 아주 기본적인 문법도 틀리고 여기 나오는 이 거인은 자꾸 이렇게 엉뚱하게 틀리게 말하는 문장이 수도 없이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우리 아이가 이걸 읽는데 한 번도 웃지 않고 있다. 이러면은 얘는 안타깝게도 책을 이해를 못한 겁니다. 다른 책을 읽히셔야 됩니다. 아이가 정말로 책을 잘 따라오고 재밌게 읽고 있으면 이렇게 엄마가 바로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로 엄마들 역시, 우리 어머니들 역시 딴 생각하지 않고 책을 집중해서 읽고 있다면 아이와 그때 비슷한 반응을 해야지 정상입니다. 그래서 아이와 함께 원서 읽는 게 아이와 같은 몸을 하고 있다는 그런 유대감을 심어주는 거거든요. 우리가 영화 같은 거 볼 때 그렇잖아요. 무서운 거 나오면 막 같이 깍 소리 지르고 또 웃긴 거 나오면 같이 막 웃고, 원서를 같이 읽는다는 건 애나 어른이나 반응이 있어야 정상이죠. 같이 몰입하는 경험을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의 독서 정서가 발달을 하는 거예요. 엄마와 같이 원서를 읽으면 일 대일 밀착 케어가 되니까 독서의 모래성이 쌓이는 것, 보고 있는 뭐 에이알 지수는 이만큼 높은데 사실은 제대로 이해 못해서 뭐 실제 실력은 허물어지기 직전, 이런 상황을 막을 수가 있어요. 어떻게 생각하면 그 누구도 해줄 수가 없는 정말 엄마만이 해줄 수 있는 참 좋은 방법인 거죠. 그리고 언어적으로도 아이가 따라오고 있는지를 쉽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날 정해진 분량을 다 읽고 난 뒤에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. 이때 중요한 거는 선생님처럼 시험 볼 때 테스트 하듯이 그렇게 묻는 게 아니고 우리가 재미있는 걸 같이 읽은 뒤에는 누구나 거기에 대해서 같이 얘기하고 싶잖아요. 딱 그런 관점에서 질문해 보시면 됩니다. 수다 떨듯이 뭐 그 책에 오늘 어떤 반전이 있었거나 뭐 아니면 굉장히 아주 얄미운 캐릭터가 나왔다 그러면 와, 이게 말이 되냐? 이렇게 툭 그냥 던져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아이가 잘 이해를 했다면 아이도 그 말에 어떤 식으로든지 반응을 합니다. 뭐 그러니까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어? 어, 얘 너무 못됐다. 또 저는 가끔 아이와 책을 읽다가 제가 정신줄을 놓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읽고 나서 진짜 궁금해서 물어봐요. 아, 근데 아까 내가 놓쳤는데 그 부분 어떻게 됐던 거지? 그러면은 아이가 잘 따라왔다면 엄마인 제가 놓쳤던 부분을 설명을 해줍니다. 근데 만약 아이가 어, 나도 몰라 이런 표정을 짓고 있다면 과연 우리의 이 원서 읽기가 제대로 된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, 난이도는 맞는 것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셔야겠죠. 저는 미국에서 일 년간 지내면서 압축적으로 아이들의 영어 실력이 무에서 유로 바뀌는 걸 목격을 했고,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와 노하우를 많이 쌓았습니다. 에이알 일 점대 책 겨우 읽던 저희 첫째는 지금 저하고 뉴베리상 수상작 같은 거 함께 읽으면서 영어 원서 읽기를 즐기는 아이가 됐거든요. 저희가 학창시절일 때만 해도 그때는 문화적 격차, 영어 격차 굉장히 심했습니다. 정말 잘 사는 집 애들, 어릴 때 외국 나갔던 경험 있는 애들만 영어를 특출나게 잘했어요. 근데 세상이 많이 달라졌잖아요. 이제 방법만 정확하게 알면 영어 공부하기 이렇게 좋은 시대가 없고 또 엄마가 집에서 아이 영어를 또 지도해주고 좀 도와주기에도 이렇게 최적의 시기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많이 돌아서 왔지만 일 년간의 미국 생활 끝에 알게 된 이런 원서 읽기의 원칙들 여러분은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.